지혜는 육바라밀의 수행을 통하여 얻어지며 모든 인식을 다 버린 무념무상의 상태에서 사물의 원리를 꿰뚫어보는 능력이고, 지식은 지혜를 응용해서 제한적으로 얻어낸 것으로 지혜의 방편으로 생겨난 것입니다. 지식은 창조성이 없고 주어진 상황에 제한되어 있어서 응용 분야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지혜는 모든 상황에 따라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므로 방편 사용이 자유자재합니다. 예를 들면 죄를 판단할 때 당사자의 마음을 직접 판단하는 것은 지혜이지만 육법전서로 판단하는 것은 지식입니다. 사람의 행위를 두고 육법전서에 입각하여 죄를 논하여 잘못된 마음을 결정하는 것은 모든 사례를 열거할 수 없으므로 완벽한 논지가 되지 못합니다. 반면에 그 마음을 직접 보고서 논지하는 것은 완벽한 판단이 됩니다. 종은 하나이지만 종을 어떻게 치는가에 따라 그 소리가 무한하게 달라지는 것과 같이 방편은 인연과 상황에 따라 계속해서 무한히 생기는 것이므로 방편을 공부하면 평생을 공부해도 깨닫지 못합니다. 깨달으면 어떠한 경전이라도 뜻을 다 알지만 경전을 아무리 많이 읽는다고 해서 저절로 깨달아지지는 않습니다. 무념무상의 경지에 들어가 그 근본을 알고 나면 경전의 뜻을 바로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방편을 공부하지 말고 지혜를 깨닫기 위해 육바라밀을 행해야 합니다. 지식을 많이 갖춘 사람보다도 지혜로운 사람이 높은 지위에 있어야 만인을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정치와 경제에 관한 지식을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지혜로운 사람보다 못합니다. 정치와 경제의 근본은 모든 사람의 의식주를 풍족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민을 지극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의 의식주를 위해 노력하면 그 방법은 저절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는 마음을 가지고 책 등을 통하여 부족한 경험을 쌓으며 정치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 책에만 의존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현실에 맞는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책은 과거의 특수한 상황에서 만들어진 경험을 토대로 작성된 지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현실 문제는 매우 다양하여 모든 상황에 맞는 처방을 책에서 찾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